렘넌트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들 명절 설날 잘 보냈어요?
네.
친척들도 만나고 할아버지께 세배도 잘 했어요?
네.
그래요? 어? 아, 세배 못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세배했어요.
할아버지 돌아가셨어?
세배 하기 싫은데 그래도 했는데.
그래도 했어? 뭐 세배를 하고 안 하고 뭐 그런 것도 또 중요하고, 응? 세배 안 하기로 했다고? 그래? 세배를 하는 것도 뭐 안 하고 이것도 중요하지만 혹시 이번 우리 명절 때 우리 렘넌트들이 어른들, 할아버지나 할머니, 또 삼촌, 이모들한테 세뱃돈을 받았거나 또 용돈을 받은 친구들, 돈, 우리 미우 사고 싶은 거 사세요.
용돈이 뭐예요?
먹고 싶은 거.
나 그때 예배도 우리는 할아버지가 돈 주셨는데.
아, 그래? 돈. 우리 아직 렘넌트 돈이 잘 모르나? 돈 알지?
돈 아는.
혹시 세뱃돈 받은 사람? 안 받은 친구도 있어요? 뭐 세뱃돈을 받은 친구도 있고 안 받은 친구도 있는데, 중요한 건 세뱃돈을 받은 친구는 그냥 와, 나 이제 돈 생겼으니까 그 주주? 시크릿 주주? 시크릿 주주 사야지. 아니면 터닝 메카드? 시온이 터닝 메카드인 걸 좋아해요. 터닝 메카드 사야지
한국메카드 좋아하는.
라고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먼저 내가 받은 세뱃돈에 11조를 우리 렘넌트들이 꼭 낼 수 있어야 돼요. 그냥 받은 돈으로 끝나고 와, 돈 있으니까 이제 사야지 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 돈에 11조를 꼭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길 바래요. 알겠죠? 꼭 엄마한테 얘기해서 11조를 다 내겠지만 혹시 안 낸 렘넌트들이 있다면 꼭 11조를 내는 렘넌트들이 돼야 돼. 자, 우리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 뭘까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렘넌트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나눌 거예요. 자, 우리 오늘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눌 텐데, 자, 우리 빌립보서 1장 6절 누가 한번 읽어줘 볼까요? 은서도 읽어봤고 은빈이도 읽어봤고 예나는 지난번에 읽어봤나? 예나가 한번 읽어볼까? 아니야? 오케이. 그러면 미우가 동생들한테 한번 크게 읽어주세요. 우선 은빈이는 좀 많이 읽어봤으니까 안 읽은 사람. 미우.
그래? 알았어. 그러면은 은빈이가 읽어주세요. 은빈이 쑥스러워서 그래. 우리 미우가 쑥스러워가지고 부끄럼이 많아. 자, 우리 은빈이가 크게 친구들하고 동생들이 잘 들을 수 있게. 조금 힘들어? 너무 받침이 많아서 그런가? 자, 그럼 전사님이 읽어줄게요. 자, 우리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 자, 너희 안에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자, 다시 한번 전사님 읽어줄 때 전사님만 읽어볼게요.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우리 렘넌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우리 렘넌트들이 언약을 딱 잡을 수 있는 말씀 듣고 언약 잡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길 바래요. 자, 우리 렘넌트들은 그냥 이렇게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 이루시는 응답을 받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어야 돼. 자, 우리 지난주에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축복 뭐 있었어요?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축복. 하나님 자녀인 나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성령이 내 안에 함께 하시면서 나와 함께 하시고 또 나를 인도해 가세요. 잘 기억이 안 나요? 우리 렘넌트들? 자, 우리 렘넌트들이 이 시간을 통해서 딱 기억해야 될 게, 자, 하나님 자녀인 나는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를 인도하고 계세요.
그 하나님의 자녀인 나를 인도하시면서 앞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소원인 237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이루도록 우리 렘넌트들을 인도해 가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어야 돼. 우리 렘넌트는 누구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자녀인 나는 하나님께서 앞으로 복음을 증거하여 세상을 살리는, 친구를 살리는 세계 복음화의 언약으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꼭 우리 렘넌트들이 기억할 수 있어야 돼. 그 언약 속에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을 지금은 어리지만 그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주신 대로 이루어 가도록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고 이루어 가실 거예요. 그 사실을 우리 렘넌트들이 꼭 기억할 수 있어야 돼. 알겠어요? 우리 렘넌트들 지금은 어리지만 이제 전사님처럼 어른이 될 때까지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 하시면서 인도하시면서 하나님 주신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이루어 가실 거라는 그 사실을 꼭 알고 우리 렘넌트들이 기억할 수 있어야 돼. 그 응답을 받을 우리 렘넌트라는 사실. 알겠어요? 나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자녀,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이룰 자. 그 언약을 이루도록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주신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을 인도해 가시면서 이루어 가실 거다. 이루어 간다는 말 혹시 렘넌트들 알아요? 이루어 간다는 말을 우리 렘넌트들이 모르는구나. 이루어 간다는 거는 조금 우리 렘넌트들 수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눈높이에 맞춰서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만들어 가셔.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 어려요. 잘 몰라요. 잘 모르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렘넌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고 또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은 아직 우리 렘넌트들이 어리지만 그 언약을 이룰 수 있도록, 세계복음화를 이룰 수 있도록, 세계복음화 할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을 만들어 가실 거야. 만들어 간다는 표현도 좀 어려울까?
되게 만들어 간다고 해요?
자, 그래요. 자, 전사님이 그럼 예를 하나 들어볼게. 장난감이 있는데 어떤 장난감이 날개도 있고 머리도 있고 막 몸이 다 분리돼 있어.
근데 이게 하나의 로보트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머리에 날개도 붙이고 또 다리도 붙이고 해서 하나를 잘 만들었을 때 어떻게 돼요? 로보트가 하나의 완성이 되죠. 그죠? 다 낱개로 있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조금 로보트로서 뭔가 모습을 잘 갖추지 못해. 이처럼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은 어리고 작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렘넌트들을 부르셨고 그 언약을 주셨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우리 렘넌트들이 커가면서 앞으로 주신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이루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가실 거야. 만들어가는 말이 좀 어려워요? 조금 어렵구나. 좀 어려워요. 아, 참. 이럴 때마다 전사님이 항상 난감해. 어려워요? 자, 이렇게 생각을 해. 아, 나는 이제 앞으로 나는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이룰 하나님의 자녀, 세계복음화할 하나님의 자녀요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우리 렘넌트 꼭 기억해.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그 하나님의 앞으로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세계복음화할 렘넌트로서 그 응답을 받아나가야 되겠는데, 그 응답받을 렘넌트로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응답을 받을 수 있을까? 가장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이 돼야 돼. 은혜라는 거 전사님이 설명할 거예요. 자, 은혜라는 거는 아무 값 없이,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주는 걸 보고 은혜라고 얘기를 해. 은혜. 자, 우리 렘넌트들 혹시 집에 부모님 계시죠? 부모님 계세요. 우리 부모님한테 우리 렘넌트들은 언제 감사해요? 언제 감사해요? 어떤 친구들은 엄마가 장난감도 사주고 옷도 사주고 조금 맛있는 과자도 사주면, 와, 우리 맛있는 과자 사주니까 엄마 너무 좋고 엄마 너무 고마워요. 감사해요 하는 렘넌트들도 있어. 근데 어떤 렘넌트들은 엄마가 내가 막 장난감 사주고 인형 사달라고 했는데 안 사주면, 아씨, 엄마 미워, 엄마 싫어, 우리 엄마 아닌 것 같아. 그리고 엄마를 싫어하는 렘넌트들도 있어. 이렇게 엄마한테 원하는 걸 안 사준다고. 근데 우리 렘넌트들은 절대로 그런 렘넌트들이 되면 안 돼. 우리 렘넌트들은 때로는 엄마가 싫고 엄마가 원하는 대로 주지 않기도 하지만 우리 렘넌트들이 있는 데 있어서 부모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낳아주셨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여기 지금 있는 거야.
또 우리 렘넌트들이 때로는 엄마를 싫어하고 미워하고 엄마 말을 잘 안 들을 때도 있지만 엄마, 우리 자식이라는 자녀라는 이유로 우리 렘넌트들을 사랑하고 돌봐주고 책임져주고 해요. 엄마가 맛있는 것도 사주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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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부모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이 잘해야지만 우리 엄마, 아, 우리 자녀가, 우리 세연이가 엄마 말 잘 들으니까 잘해줘야지, 이게 아니라 세연이가 때로는 조금 못하고 말을 안 듣더라도 엄마기 때문에 우리 세연이를 사랑해주고 예연이를 사랑해주고 은빈이를 사랑해주는 거예요. 엄마가 그러한 은혜를 주는 거예요. 은혜. 우리 렘넌트들이 그걸 알아야 돼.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일까? 아까 얘기했죠. 우리 어떤 렘넌트들은 엄마가 먹은 거 주면은 좋아가지고 엄마 사랑해하는 렘넌트들이 있는가 하면 안 주면은 싫어하는 렘넌트들이 있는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이 좋은 응답을 주시면 하나님 이 응답 주셔서 감사해요. 이 은혜에 감사해요. 라고 하는 렘넌트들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응답 안 해주시면은 하나님께 싫다고 불평하고 불만, 짜증내는 렘넌트들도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좋은 응답을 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지만 우리 렘넌트들이 먼저 알아야 되는 게 하나님이 그거보다 더 큰 은혜를 주셨어. 무슨 은혜느냐? 자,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 닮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사단의 말을 듣게 되면서 어떻게 되었어요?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게 되었고 이제는 그 죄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 마귀의 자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사람들의 모습이었어요. 모든 사람은 이 세 가지 문제 속에서 마귀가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면서 마음의 병, 정신의 병, 몸의 병, 고통과 아픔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맞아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도 하나님이 주신 복음을 알기 전에는 어떤 모습이었어요? 이 세 가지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 렘넌트들의 모습이었어. 이 문제는 어떤 사람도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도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 그리스도를 약속해 주셨고 그리스도 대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간에게 있는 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
해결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 복음을 믿을 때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에게 생명으로 우리가 살아나는 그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의 많은 친구들이 있지만 내가 복음을 알고 싶다고 해서 하나님을 믿고 싶다고 해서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이 믿고 싶다고 해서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니야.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알 수 있도록 또 듣고 믿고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거야. 구원받을 수 있도록. 세 가지 문제 속에서 나도 영원히 아픔과 슬픔 속에서 살아가면서 죽어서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나였는데 하나님이 은혜라는 걸 주셔서 우리 렘넌트들이 복음을 믿고 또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거예요. 그 은혜를 우리 렘넌트들이 꼭 알 수 있어야 돼. 그래서 그 은혜를 정말 알게 된다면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요. 응답을 주니까 고마운 게 아니야. 나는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고 하나님 자녀가 될 수도 없고 이 세 가지 죄와 사단과 하나님 떠난 문제 속에서 영원히 고통받고 힘들어하고 문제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나였는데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 문제 속에서 빠져나올 수 있고 또 이제는 빠져나와서 하나님 자녀가 되어 하나님 자녀로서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그 축복을 주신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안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주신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렘넌트들이 꼭 알 수 있어야 돼. 그리고 그 은혜를 알고 이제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돼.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 알겠죠? 알겠어요? 조금 어려워요? 아, 그래요? 조금 어려워?
어려워.
자, 조금 어려워요? 그럼 전사님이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래요. 저 어떡하지? 자, 좀 다시 얘기해줘요.
다시. 자, 우리 사람은요, 하나님을 떠난 우리 사람은 하나님 떠난 문제, 죄, 사단 문제 속에서 사단이 주인 되어서 우리는 그 속에 살면서 어떻게 해요? 많은 문제와 아픔과 슬픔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하나님을 모르는 우리 렘넌트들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지금 전사님이 말한 이 세 가지 문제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 문제 속에서 아무도 빠져나올 수가 없고 아무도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실 그리스도를 약속해 주셨고 그 그리스도께서 오셨는데 그분이 예수님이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해서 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셨는데 이 해결하신 복음을 우리 렘넌트들이 듣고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거야. 우리 주변의 친구들 보면 예수님이 그리스도세요 라고 말은 하는데 그 친구들은 믿고 싶지 않아요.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은 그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고 이제는 생명이 없는 사람이 아닌 내 안에 영적인 생명을 얻은 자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다는 거야. 좀 어려워요? 어려워요? 이 은혜를 우리 렘넌트들이 꼭 알 수 있어야 돼. 나에게 응답 주셔서 감사한 것이 아니고 그보다 더 큰 응답, 가장 축복된 우리 복을 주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는 그 은혜를 주신 거예요. 그 은혜를 우리 렘넌트들이 알아야 돼. 알겠어요? 조금 어려워요. 큰일 났어. 전사님이 좀 더 해서 우리 렘넌트를 다락방 할 때 전사님 좀 더 쉽게 한번 좀 말씀을 좀 전하도록 해야 되겠어. 자, 그리고 하나님이 이제 우리 렘넌트들이 또 어디에 있어야 돼요? 세계 복음화의 언약, 중요한 게 속에 있어야 돼요. 속에 있어야 돼. 속에 있어야 돼. 속에 있어요? 속에 있는다는 말은 뭐예요? 내가 그 언약을 붙잡는다는 얘기야. 아까 얘기했죠. 처음에 우리 렘넌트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자녀고 앞으로 세계 복음화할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꼭 우리 렘넌트들이 붙잡을 수 있어야 돼. 맞죠? 나는 작고 어리지만 그 세계복음화의 주인공으로 부르신 하나님이 그 세계복음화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고 이끄시고 인도해 가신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꼭 그 사실을 알아야 돼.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계복음화할 자라. 내가 지금은 조금 부족하고 어리지만 우리 렘넌트들은 꼭 나는 세계복음화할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알고 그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야 돼. 하나님, 나를 통하여서 나는 하나님의 세계복음화를 이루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그 언약 주신, 말씀 주신 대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고 이끄시는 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세요. 라는 기도 제목을 꼭 붙잡을 수 있어야 돼. 자, 그렇다면 하나님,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앞으로 하나님이 세계복음화 할 렘넌트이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중요한 것이 어디 속에 있냐가 너무 중요해. 이 언약 붙잡고. 자, 우리 렘넌트들은 예배 이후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 속에 있어요? 아니면 말씀 밖에 있어요? 말씀 속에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 주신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그 속에 우리 렘넌트들이 있을 수 있어야 돼요. 알겠죠? 알겠죠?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의 마음과 생각 속에 꼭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꼭 있을 수 있어야 돼. 왜요? 말씀이 우리 렘넌트들의 마음과 생각 속에 있어야 돼. 우리 지난번에도 얘기했죠. 우리 렘넌트들 짜증나고 화날 때 내 마음대로 해요. 맞아요? 내 마음대로. 사람은 자기 마음의 속에 있는 거대로 행동을 하게 돼 있어. 내 마음대로 행동을 하게 돼 있어. 자, 우리 렘넌트들이 맨날 TV 보면서 하나님 말씀과 관련 없는 거 보고 있어요. 그럼 내 마음에 뭐가 들어갈까? 오, 사단이 들어가요? 사단이 들어가는 것도 맞지만 사단의 말, 하나님의 말씀과는 다른 것이 우리 내 마음에 계속 들어오게 돼. 내 마음에 들어온 것이 생각으로 가게 돼요. 자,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이 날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 듣고 기도하면서 그 말씀이 내 마음 속에 있다면 나는 어떻게 될까? 항상 말씀 속에 있다면 나는 내 마음에는 뭐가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있고 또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내 마음 속에 있는 거예요. 이것도 조금 어려워요. 전선생님이 아까 우리 렘넌트들이 이해 안 된다고 할 때부터 조금 힘들어.
전사님이 지금 멘붕이 왔어. 힘들어요. 멘붕이 왔어. 큰일 났네. <laughs> 어떻게 해봐요? 자, 우리 렘넌트들은 앞으로 세계복음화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의 마음과 생각 속에 무엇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돼. 자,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이 이루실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가진 자인데 그 언약을 이룰 사람, 그 렘넌트인데 내 마음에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것이 있어요. 사단이 주는 말, 사단이 주는 생각이 있다면 나는 세계복음화의 이 응답을 받아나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이 주신 가장 축복된 응답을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딱 있을 수 있는, 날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그 말씀이 내 마음속에 담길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이 꼭 한 주간 이 축복을 받는, 응답을 받는 우리 렘넌트들이 돼야 돼. 그렇게 지금은 우리 렘넌트들이 어리지만 이것이 조금씩 조금씩 쌓일 때, 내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이 들어갈 때에 그 말씀대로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을 인도해 가시면서 시간이 지나서 전사님처럼 어른이 됐을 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세계복음화를 이루시는 거야. 그 약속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렘넌트들에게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주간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이 이루시는 응답을 받기 위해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계복음화 응답받을 내가 될 수 있도록, 그 응답을 받을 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은혜, 나에게 주신 은혜를 알고 그 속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언약 속에 있는 우리 렘넌트들이 돼야 돼. 아시겠죠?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laughs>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은 작고 어리지만 하나님이 주신 세계복음화의 언약대로 우리 렘넌트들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 응답과 그 축복을 받아나갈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이 날마다 나에게 주신 복음의 구원의 은혜를 알고 그 언약을 붙잡고 감사함 속에 있는 우리 렘넌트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또한 그 은혜 속에서 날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나의 마음과 생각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이 담겨져서 앞으로 하나님이 이루시는 세계복음화에 응답받을 우리 렘넌트들로 자라나는 또 세워지는 한 주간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